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영어 독해와 작문 첫 강의를 올리는데요. 교과서는 58쪽부터고요. 3과 오늘 reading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너무 반갑고요. 강의 꾸준히 들어줄 거죠. 자, 그러면은 listening부터 갈게요.
A Companion with Perfect Manners. It was a leisurely summer afternoon in a Seoul metropolitan subway car. A blind woman entered with a guide dog, a yellow Labrador retriever, and sat on a seat reserved for the disabled and senior citizens. The passengers' attention was naturally drawn to the dog, some out of curiosity, and others out of admiration. Suddenly, there came out a scream. "Why have you brought this big dog on a subway train? Are you crazy?" A middle-aged woman nearby was yelling at the blind woman. She demanded that the woman leave the train with the dog immediately.
됐죠? 자, 이게 58쪽 내용이고요. 한번 해석을 같이 해보기 전에 단어를 한번 볼까요? 이게 클릭이 안 되네요. 자, 다 같이 leisurely 하면은 한가한, 여유로운, 그 다음에 metropolitan 하면은 대도시의, 그 다음 disabled 하면은 장애를 가진, curiosity는 뭐죠? 지금 ity가 붙으면은 명사형이죠. 그래서 curious 하면 호기심 있는, curiosity 하면은 호기심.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Admiration. 다 같이 admiration 하면 감탄, 존경. admire 하면은 존경하다고요. 역시 tion으로 끝나면 명사형이죠. 자, 다음에 scream 하면 소리치다. Demand는 요구하다. Reserve for 하면은 여기 뭐 영어로 뭐라고 적혀있나요? To put aside for special use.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특별한 사용을 위해 자리를 남겨놓다, 자리를 따로 놓다라는 걸로 이제 이 지하철로 치면은 장애인 전용석 아니면은 임산부 전용석, 특별한 사용을 위해서 자리를 남겨두는 거를 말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reading을 들어가 볼게요. 누가 해석을 띄워놓고 이렇게 선생님께서 같이 꼼꼼하게 봐주면 더 좋을 것 같다 해서 해석을 띄워놓고 선생님은 약간 어려운 구문을 중심으로 여러분의 해석과 문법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필기도구 드시고요. 교과서는 58쪽이고요. 선생님도 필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A Companion with Perfect Manners. 자, 이게 제목이죠. Companion 하면은 우리가 friends의 의미예요. 동반자, 친구, mate의 의미고요. 완벽한 manners, 태도를 지닌 동반자라는 뜻이고요. 자, 한 스토리가 시작이 돼요. It was a, 아까 leisurely 하면 뭐였죠? 한가한이었죠. Leisurely, 한가한, 여유로운이라는 형용사고요. 어느 한가한 뭐 여름 오후에 서울 그리고 지하철의 객실 안에서의 일이다 라고 해서 여기서 it은 뭐 비인칭 주어를 나타내고요. 뭐 날씨나 시간 뭐 이런 거 나타낼 때 쓰죠. 자, 다음 a blind woman. 자, 주어가 나왔어요. 한 시각장애 여성이 entered with a guide dog. 자, guide dog 이게 키워드인데요. 이번 단원의 키워드예요. 안내견이에요. 시각장애인을 위한 그런 훈련된 안내견이죠. 주로 안내견으로 많이 쓰이는 게 뒤에 나오는 리트리버예요. 리트리버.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지금 동격의 콤마죠. 안내견인데 뭐냐면 황색 래브라도 리트리버 종인 안내견과 함께 왔어요. 그리고 sat on, 앉았어요. A seat, 자리에 앉았어요. 라는 건데 어떤 자리냐면 마련된 자리다. 장애인 또는 장애인 그리고 노인을 위해서 마련된 자리다 라고 해서 여기서 reserved for는 아까 밑에 어떤 특별한 사용을 위해서 마련하다라는 표현이고요. 여기에 지금 PP로 쓰인 이유는 자리가 마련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명사 a seat을 수식을 해주고요. 자리는 지가 스스로 마련하는 게 아니라 마련되는 거기 때문에 ed가 붙은 PP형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걸 굳이 설명하자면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뭐 which나 that, was가 생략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장. The passengers' attention. 승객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그 개에게 갔다라는 거죠. Draw attention 하면 관심을 끌다고요. 여기서는 관심이 끌어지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가 쓰였어요. 근데 관심이 개로 끌렸는데 어디에서 관심이 끌렸냐면 some out of curiosity, 몇몇 사람들은 호기심에서, and others, 다른 사람들은 out of admiration, 감탄의 눈빛으로 이렇게 관심이 갔다라는 거죠. 지금 뭐 몇 개 봐야 될 게 Some others가 있죠. 이거는 이제 얘네들은 같이 쓰이는 짝이에요. Some 몇몇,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건 자연스럽게 others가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out of 이것은 어디에서라는 전치사 구고요. 생략된 거는 여기 사이에 그러니까 앞에 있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관심이 개한테 끌렸는데 몇몇 사람들은 호기심에서 개에게 관심이 끌렸고 다른 사람들은 감탄해서 그 관심이 끌렸다라는 걸로 앞에 생략된 내용이 뭐 was naturally drawn to the dog가 요 사이에 생략이 됐다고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알 수 있겠죠. 자, 다음 넘어갈게요. Suddenly there came out a scream. 자, 갑자기 비명 소리가 터져나왔다. 여기서 there는 유도부사로 별다른 해석은 없고요. 얘가 오면은 이제 주어 동사가 도치가 돼요. 그래서 여기에 진짜 주어는 scream이고요. 동사는 came out이에요. 그래서 소리가 났다라는 거고요. 이 주어에 맞춰서 이 동사의 형태가 돼야겠죠. 여기서는 과거형이지만 만약 주어가 3인칭 단수고 현재형이다 그러면 여기에 s를 붙여줘야겠죠. 자, 왜 지하철에 이 큰 개를 have you brought, 데리고 온 거죠? brought는 이제 bring의 pp형이죠. Bring 하면 가지고 오다, 데리고 오다 라는 뜻이고요. 여기서는 have pp가 쓰였어요. Are you crazy? 제정신이에요. 누가 이렇게 소리쳤냐면은 가까이에 있던 중년의 여성, middle-aged는 중년이고요. Nearby 하면은 가까이에 있는 이라는 뜻이고, 뭐 부사나 형용사 둘 다 사용할 수 있고, 여기서는 앞에 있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형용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소리치고 있었어요. Yell at 하면 누구에게 소리를 지르다. 그 시각장애 여성에게. 그리고 그녀는 demanded. 자, demand는 요구하다라는 동사죠. 무엇을 요구했는지가 that부터 끝까지가 demand의 목적으로 나와 있어요. 이 문장 전체를 요구를 했대요. 그리고 이 문장 전체가 지금 that부터 해서 주어 동사가 있는데요. 어떻게 해석하냐면 주어가 동사 할 것을 요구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안에 문장 보면은 그 여자가, 여기서는 그 여자는 시각장애 여성이겠죠. 시각장애 여성이 기차를 내릴 것을 요구했다. 그 개와 함께 immediately, 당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일단 that이 뭔지. 여기서 that은 뒤에 있는 문장을 한 덩어리로 묶어주는 명사절 또는 접속사라고 쓰이는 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demand라는 동사를 잘 봐야 되는데요. demand라는 동사가 이렇게 요구하다, 주장하다 할 때는 뒤에 주어 동사의 형태가 보시면은 지금 앞에는 ed인데 여기는 ed가 안 붙었죠. 왜냐하면 앞에 조동사 should가 생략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자가 train을 내려야 한다고 주장했다. 뒤에 있는 that 이하의 내용은 이 주체가 요구하는 그런 의견이 나오는 거죠. 뭐뭐 해야 한다는 것을 요구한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앞에 should가 생략돼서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왜 시제일치가 안 되지? 이렇게 의문시를 품는 친구는 해결이 되었죠. 궁금증이. 요런 동사들은 demand 말고도 뭐 요구하다 뭐 그런 동사가 있어요. 뭐 ask 요청하다, 뭐 order 명령하다, insist 주장하다, 뭐 suggest 제안하다, 뭐 recommend 추천하다, 뭐 이런 동사가 있겠죠. 자, 그 뒤에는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온다라는 거 한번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몇 분 남았지? 예, 여기서 잠깐 끊고 59쪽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